네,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극히 깊은 데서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립니다. 사백십이 장, 사백십이 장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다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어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으로 받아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형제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 빌립보 사 장은 이제 빌립보 교회의 마지막 이제 권면, 여러 가지 예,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생각나는 거, 어, 마치 편지를 마감하고 난 후에 뭔가 추가할 내용들이 있으면 그 내용들을 쭉 적어 놓은 거 놓았습니다. 먼저는 아, 순두, 유아디오, 유오디아와 순두게에 관해서 말씀을 하지요. 아, 많은 신학자들이 빌립보 교회에 함께 사역했던 두 여자 아, 지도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두 분이 아마 서로서로 좀 경쟁하듯이 예, 교회 일을 헌신하다 보니 때로는 오해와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을 하곤 하지요. 그럴 때에 이 여인들을 잘 다독거려서 함께 한 마음으로 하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고, 또 그 외에 다른 지도자들, 여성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도자들도 그와 같이 한마음이 되어져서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서 힘쓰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지금도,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전도 마찬가지도 교회는 사람이 함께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때로는 갈등도 생기고 오해도 생기고 또 다툼도 생깁니다. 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평안하고 서로서로 화목하고 서로서로 힘껏 사랑하면 참 좋겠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지요. 어, 중요한 것은 이것을 잘 풀어나가는 어, 그러한 어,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서로 오해하지 않도록, 또 오해가 있으면 풀도록, 또 그 지나친 경쟁으로 인하여서 서로서로 상처 주지 않도록 어, 우리가 함께 서로서로 돌아보고 또 절제하고 어, 또한 어, 격려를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바울 사도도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교회가 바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권면을 하고 있고, 특히 삼 절 후반부에 보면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떠한 모습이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한 백성이다. 그러므로 그 모습 또한 우리가 수용하고 또 포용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세워가는 그러한 모습이어야 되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절부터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기도에 대해서 또 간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이렇게 서로 기뻐하고 또 서로서로 관용하고 또 기도와 간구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칠 절에 보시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말씀하십니다. 즉 수많은 유혹과 또 시험 앞에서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기뻐하고 또 관용하고 서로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굳건히 서서 그러한 어떠한 시험 앞에서도 넘어지지 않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서로 기뻐하는 것, 또 관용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니지요. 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은 우리가 하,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지요 라고 말을 하지만 참 이게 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아, 서로 기뻐한다는 것이 항상 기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아, 기뻐하기보다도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간구를 백성들이, 그 성도들이 주님 앞에 아뢰 때에 주님께서 그 모든 일들에 책임을 져주시고 또한 그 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오늘도 우리 안에 주님께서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또 응답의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보시면 오늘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하고 무엇에든지 옳고 무엇에든지 정결하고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을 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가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 제가 따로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 참 주옥 같은 말씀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어야 하는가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바로잡고 또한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과 또 가르치는 자들의 그러한 가르침을 통하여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깨닫고 배우고 결단하는 그러한 믿음의 중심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어, 어, 그런 말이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매일매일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배워야 되는, 깨닫는 것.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 가운데에 교훈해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사모하고 깨달을 때에 우리가 오늘 이 믿음의 귀한 역사와 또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이전 것들은 좋지요. 하지만 또한 새 일을 하나님은 오늘도 행하고 계십니다. 어, 과거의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계속 울고 먹는 분이 아니시죠. 새로운 일들을 꿈꾸게 하시고 또 새로운 일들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소망이 되시는 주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또 그 주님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을 믿는 자로서의 귀한 모습들이 바로 세워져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오늘 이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삶을 더욱더 굳건히 지켜주심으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증거로 더욱더 힘있게 주님께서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확신을 굳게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이 없이 또한 시험 앞에서도 넉넉히 이겨내고 당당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이 땅 가운데 어떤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 서야 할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권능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믿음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주님 포기하지 않고 물러섬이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거룩한 교회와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참으로 하나님의 선하고 착한 백성으로 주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과 갈등과 다툼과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향한 오해와 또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향한 잘못된 생각들을 주님 우리가 서로 고쳐며 또한 합을 포용하며 또한 수용하며 관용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로 부르짖는 대로 사모하는 대로 주님, 주님 응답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 하나님께 간구와 부르짖음으로 가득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의 선한 은혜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 기름 붓듯 부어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주되심을 아버지 하나님 확고히 믿으며 우리 주님 뜻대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쌀쌀한 새벽이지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친히 다스려 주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증거와 응답의 역사가 있는 귀한 이 하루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오늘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수많은 유혹과 도전이 있습니다. 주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더욱 굳건히 서서 주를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우리 주님의 증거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수고하며 땀 흘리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시사 그 삶의 자리가 더욱더 풍성하게 하시고 주님 넉넉하게 하여 주시고 나누며 섬기며 주의 선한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우리 주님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이 어려운 때이지만 주님 은혜 가운데서 백배의 결실 천배의 결실 맺고 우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며 또한 대대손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귀한 믿음의 가정으로 굳건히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와 자손들이 주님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 생각을 지켜주시고 반드시 주님 앞에 함께 나와 예배하고 영광 나타내는 귀한 자녀와 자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가 시사 오늘도 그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이시오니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신 주님이시오니 주님 그 은혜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시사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연약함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다 떠나가게 하시고 치유받고 샘을 얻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어려운 일 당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멀리 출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추운 날씨 속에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평강의 평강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아니한 기간 동안 집중해서 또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계 많은 정상들이 경주에 모여서 또 여러 가지 토의와 여러 가지 합의를 이루어갈 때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참으로 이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평화롭게 순전하게 잘 이루어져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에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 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역사가 다시금 일어나 열방과 세계 민족을 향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귀한 통로로 쓰임받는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